안녕하세요. 천안도솔한방병원 병원장 김영준입니다. 오늘은 암 환자에게 체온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온은 단순히 신체 온도를 넘어서 건강 상태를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. 신진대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. 체온이 단 일 도만 상승해도 신체의 면역력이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온도와 면역력은 큰 연관이 있습니다. 암세포가 좋아하는 온도가 따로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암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증식하는 온도는 삼십오 도라고 합니다. 평균적으로 사람의 신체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라고 가정했을 때 약 일 점 오 도 정도 낮은 신체 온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 암세포가 더 낮은 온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암세포는 활동량이 정상세포보다 월등히 많기 때문에 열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, 정상세포에 비해 얇은 세포막과 불규칙적인 혈관 생성으로 열 처리가 더 어렵기 때문에 열에 취약합니다. 그래서 암세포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떨어뜨려 체온을 낮추고 면역체계로부터 암세포 스스로를 방어합니다. 따라서 암세포의 약점 중에 하나인 이 온도, 즉 체온을 올리면 면역력도 향상되고 암세포는 스스로 사멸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치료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 암세포는 사십일 도에서 사십이 도 사이에서 열 스트레스로 인해 성장이 멈추거나 사멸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정상세포는 단백질 변형이 되는 육십 도 미만에서는 단시간의 영향은 없습니다. 특히 사십일 도에서 사십이 도의 온도에 대해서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따라서 암세포와 정상세포가 뚜렷이 구분되는 특징 중 하나가 이 온도고, 암세포를 치료하는 데 중요한 키포인트가 체온입니다. 열 에너지를 이용한 고주파 온열 치료는 바로 암세포의 약점에서 착안된 치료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특정 파장을 이용해 암세포에만 선택적으로 고주파 에너지를 발사해 세포에 전달되는 온도를 높여 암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것이 바로 고주파 온열 치료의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정상세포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치료 방법으로 손꼽히며 방사선 치료와 상호 보완적으로 암세포를 공격해 항암치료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사 세대 암치료법, 즉 열 에너지를 이용한 온열요법입니다. 그리고 간혹 고주파 온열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시는 분들이 간혹 핫팩을 하면 아니면 온탕에 몸을 담그면 이것도 암 치료가 되는 거 아니냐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목욕탕에서 목욕을 해보면 이 뜨거운 물에 들어가더라도 땀이 나면서 이 열을 풀게 되는데, 그래서 겉으로는 열이 있지만 이 내부 장기까지는 그 열이 전달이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많은 핫팩과 높은 온도에서 열탕을 하신다 하더라도 이 암세포까지 그 온도를 전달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런 고주파 온열 치료법이 개발이 된 것이고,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그런 핫팩이나 열탕으로 인해서 겉에 있는 체온을 올리는 것은 암 치료를 직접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신진대사를 올리면서 간접적으로 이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은 될 수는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암 환자가 체온을 높여야 하는 이유와 함께 진행하는 치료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체온 상승을 비롯 여러 암 면역 치료에 대한 궁금증은 천안도솔한방병원 면역암센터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